네, 안녕하세요. 로씨입니다. 얼마 전 디아블로 공식 채널에 디아블로4 엔드 컨텐츠에 대해서 소개한 영상이 올라왔는데요. 제가 한 번 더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난이도부터 먼저 봅시다. 난이도는 마을에서 이곳 조각상을 클릭하면 쉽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모탈과 비슷한 방식을 보여주네요. 처음에는 모험가와 베테랑 단계만 선택이 가능하지만 빛의 대성당 최고 던전을 완료하면 악몽 난이도가 해제가 된다고 나오네요. 악몽 난이도는 신성한 아이템과 고유 아이템이 나올 수가 있고 악몽 던전도 돌 수가 있으며 지옥 물결이 생긴다고 합니다. 또 피해 저항 오라가 붙은 용사 괴물도 등장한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고인 단계 역시 몰락한 사원 최고 던전을 완료하면 해금이 되는 구조입니다. 50레벨이 되면 해금이 되는 정복자 모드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좀 더 폭넓고 깊이 있는 선택을 통해서 자기만의 방식으로 성장을 시킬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 정복자 모드는 돌려서도 사용이 가능한데 힘 위주로 키울지 아니면 다른 특정 방향으로 키울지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만큼 자기만의 개성 있는 캐릭터 성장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난이도 설정에서 보았듯이 악몽 던전 얘기가 나오는데요. 디아블로3의 대균열 시스템과 와우의 세기 던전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냥을 하다보면 인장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거를 통해서 던전의 공략 방식과 난이도를 바꿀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악몽 던전을 계속 반복적으로 돌더라도 새로운 난이도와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참고로 디아블로4에서는 공략을 할 수 있는 던전 수가 무려 120개나 된다고 하네요. 이렇게 많은 던전을 인장을 통해서 악몽 던전으로 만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할 거리가 많다는 얘기겠죠? 지옥 물결 역시 난이도 설정에서 보았듯이 악몽 난이도부터 생성이 됩니다. 디아블로2의 공포의 영역과 비슷한데요. 이 지역에 있는 몹들을 처치하면 특별한 파편을 얻을 수가 있고 지옥 물결 지역에 있는 보관함을 파편을 통해서 열 수가 있다고 합니다. 당연히 보상은 매우 좋다고 하네요. 타 국산 게임들처럼 1일 숙제라든지 아니면 주간 숙제 개념이 아닌 내가 접속을 해서 하고 싶을 때 퀘스트를 진행을 하면 되는 개념이라 크게 부담은 없습니다. 디아블로3의 현상금 사냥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맵 곳곳에 있는 속삭임의 나무를 통해서 수행을 하고 망자의 속삭임을 통해서 얻은 아이템을 나무에게 다시 가져오면은 특별한 것으로 교환을 해준다고 합니다.
PVP 전장으로 보시면 됩니다. 기존의 디아블로2 PVP의 경우 보상은 없고 말 그대로 그냥 뭐 자존심 싸움 이런 거였잖아요. 디아블로4에서는 PVP를 하게 되면 증오의 파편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증오의 파편이 바로 마을로 가져올 수는 없고 정화를 해야 되는데, 정화를 하는 동안에 다른 사람으로부터 공격을 받아서 죽게 되면 파편을 다시 떨어뜨리는 구조라서 항상 긴장을 해야 되고 전투가 더욱더 흥미롭게 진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정화된 파편을 마을로 가져오면 NPC를 통해서 꾸미기 아이템을 보상으로 받을 수 있다고 하니 디아블로4에서는 PVP가 꽤나 활성화될 것 같습니다. 이외에 매 시즌마다 대규모 컨텐츠도 나올 수 있다고 하니까 기대를 해볼만 하겠네요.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